내란 특검은 추경호를 내란 중요 임무 종사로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는데 저는 그동안에 나온 정황을 봤을 때 아무리 봐도 추경호의 죄질이 저는 진짜 너무너무 나빠 보이고 당장 구속시켜도 너무 늦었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대한민국에 전방위적으로 추경호의 구속을 막고 있는 세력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 당연하죠. 예.
일단 국민의힘 집단행동에 나섰죠.
예.
그리고 한동훈, 이준석 같은 정치인들도 추경호의 구속을 막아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불안한 거예요.
예.
자, 이런 와중에 추경호에 대한 새로운 사실이 또 한겨레에 의해서 밝혀졌는데 일단 추경호의 교란 작전, 제가 가장 강조했던 게 마지막 장소 변경 00시 3분 국회에서 당사로 바꿨다는 거야.
음. 그렇죠. 네. 네.
그러면은 표결을 할 의지 자체가 없었다는 거다. 그래서 내가 이건 결정적이다. 그런데 한겨레가 굉장히 예리한 것을 하나 짚어냈습니다.
어.
0시 3분이었죠.
네. 3 분.
0시 3분 직전 0시 1분에 우원식 의장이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을 향해서 문자 발송을 합니다.
네. 어.
자, 속히 국회 본회의장으로 모든 국회의원들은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와.
이게
와.
그럼 2분 만에.
0시 1분입니다.
그러자 추경호가 장소를 딱 변경시킨 거예요.
어.
다시 timetable을 보겠습니다. 이제 변경된 timetable.
와.
야, 요렇게 맞춰지는 거야. 자, 11시 33분에 당사에서 국회로 변경을 시키고 11시 1분에 우원식 의장의 문자가 발송되자 야, 이거 큰일 났다 해서 2분 만에 국회에서 당사로 장소 변경을 시켜버리는 겁니다.
예. 야. 와, 이거 너무 확정 아닙니까 이거?
자, 그리고 0시 3분에 추경호는 엄청 다급합니다.
예.
저때 저렇게 하고요. 안에 본회의장에 한동훈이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 한동훈에게 전화를 합니다. 저때.
자, 전화통화 내용은 파리 아래로 내려와 달라.
아.
추경호가 <laughs> 한동훈에게.
추경호는 너무 다급한 거야.
그렇지.
그렇습니다.
이래도 구속시키면 안 된다고? 이래도?